봄과 미애의 평범한 전화통화는 모두의 운명을 뒤흔드는 시작이었습니다. 독고탁이 무너지는 단초가 되는데요. 하지만 앞으로 일어날 파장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한동석과 마광숙, 세리와 강수, 그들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이야기가 어디로 터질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일을 하던 봄은 익숙한 핸드폰 진동 소리에 눈을 떼고 핸드폰을 바라봅니다. 화면엔 장미애라는 이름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잠깐 망설이다 전화를 받는 봄.
어머, 안녕하셨어요?
한동안 들리지 않던 목소리가 조심스럽게 건너옵니다. 짧은 인사 후 그녀는 난데없이 강수의 안부를 묻네요. 봄씨, 강수 출근은 잘했어요? 봄은 도대체 세리 엄마가 강수에게 무슨 볼일일까 궁금해하며 대답합니다.
아, 괜찮아 보이긴 했는데 바꿔드릴까요?
아, 아니에요. 출근 잘했으면 됐어요. 고마워요. 전화가 끊기고도 한참을 핸드폰을 내려놓지 못한 채 서 있는 봄. 그녀의 눈동자엔 질문이 맴돌고 있었습니다. 세리 엄마가 강수 씨를 왜 이렇게 챙기시는 걸까? 봄은 마음속에서 호기심과 함께 뭔가 복잡한 감정을 느낍니다. 잠시 후 봄은 조용히 생각합니다. 내심 마음에 두고 있는 강수를 챙기는 게 궁금하기도 했고 간만에 인사도 드릴 겸 선물을 드리기로요. 봄은 백화점에 들렀습니다. 미애에게 어울릴 만한 밝은 톤의 자켓과 세련된 디자인의 가방을 정성스레 고릅니다. 매대 앞에서 그녀는 혼잣말처럼 중얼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옷 좋아하시려나? 아, 이건 너무 튈까?
그녀는 직원에게 추천을 받고 깔끔한 크림색 재킷과 클래식한 가방을 선택했습니다. 선물을 쇼핑백에 곱게 담아낸 봄은 가게 앞 벤치에 잠시 앉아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미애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미애 아주머니 저예요. 시간 괜찮으시면 인사도 드릴 겸 잠깐 뵙고 싶어요. 선물도 드리고 싶고요.
어머, 웬 선물을 안 그래도 되는데. 그래, 일단 오거라. 봄은 선의의 안부 인사로만 생각했지만 그 만남은 생각지도 못한 진실과 충격적인 비밀의 문을 여는 시작이 됩니다. 장미애의 집 앞에서 봄. 안쪽에서 들려오는 날선 말소리에 그녀의 발걸음이 멈춥니다. 탁한 숨소리와 함께 분노 섞인 남자의 목소리가 먼저 들려왔기 때문입니다. 독고탁의 목소리.
날 속이고 애까지 버린 여자가 가만히나 있지. 참 뻔뻔하다, 장미애. 강수까지 숨기고 나 몰래 얼마나 잘 살 수 있을 줄 알았어? 수십 년을 날 기만해? 너랑 그놈 절대 가만두지 않아.
이혼 서류 같은 허튼 수작 부리지 마. 안 그러면 강수는 철저히 짓밟아줄 거야.
봄은 쇼핑백을 껴안은 채 문 밖에서 귀를 기울입니다. 그녀의 눈동자가 흔들리며 손끝이 조심스레 떨립니다. 그때 조용하지만 냉정한 미애의 목소리가 이어집니다. 강수 손끝 하나라도 건드리면 너 죽고 나 죽는 거야. 이혼 서류 테이블 위에 놨어. 도장 찍고 보내. 더는 나하고는 못 살아. 봄의 입술이 굳게 다물립니다. 의도치 않게 엿듣게 된 그 대화는 그녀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녀는 강수의 가정사에 대해, 세리와의 관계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두 사람을 따로 좋아하며 응원하고 있었던 그녀로선 이 모든 사실이 머릿속에서 퍼즐처럼 엉켜갑니다. 세리와 강수가 남매였다고? 그것도 이복남매. 복잡한 감정이 그녀의 가슴을 누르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봄은 지금은 그저 듣기만 했을 뿐인 이 이야기가 마광숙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지, 그녀 자신으로부터 시작된 엄청난 파장을 불러오게 될 줄은 그녀는 지금으로선 알 수 없었습니다. 세월의 무게가 느껴지는 장미애의 얼굴은 늘어가는 주름과 닳아버린 눈빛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제 와서 누구를 원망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가 숨기고 싶었던 과거, 지워내고 싶었던 비밀은 결국 그녀의 목을 조여왔습니다. 이혼 소송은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되었고 결과는 장미애의 생각과 달리 참담했습니다. 이혼 사유로 받아들여진 것은 처녀 행세였던 그녀의 과거. 아이가 있다는 사실을 숨기고 독고탁과 결혼한 일은 법정에서 명백한 기만으로 해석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싸워야 했던 건 법이 아니라 지난 수십 년을 함께 살아온 남자의 강수에 대한 증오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강수만은 지켜야 했기에. 강수가 아무것도 모른 채 살아왔던 그 시간을 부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 누구보다 사랑했고 지켜주고 싶었으며 남들 눈에 업둥이라 불릴지언정 그녀의 심장엔 세상 어떤 자식보다 소중했던 피붙이, 그 아이가 상처받지 않길 단 하나만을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미애는 홀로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탁과의 결혼 생활은 지옥이었지만 그 지옥 안에서도 지켜야 할 이유가 있었기에 버텨온 세월이었습니다. 창밖으로 느릿하게 내리는 비를 바라보며 미애는 가만히 속삭였습니다. 이제 정말 끝이네. 하지만 너만은 강수를 절대 건드리지 못하게 할 거야. 탁. 너 따위가 억만금을 잃는다 해도 명예와 체면이 모두 무너진다 해도 장미애에게 가장 두려운 건 단 하나였습니다. 그 지독한 독고탁이라는 남자가 이제라도 강수를 향해 칼을 겨눌 수도 있다는 것. 이혼 소송 결과는 독고탁이 완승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패배는 자신이 아닌 아이에게 향할 수 있는 칼날을 자초한 데 있다는 걸 탁은 몰랐습니다. 이제 장미애는 모든 걸 내려놓았지만 그녀의 심장 한켠에는 여전히 불붙는 분노와 모성의 광기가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장미애는 마음을 다잡고 조용히 신라주조 주주명부를 꺼내 독고탁을 무너뜨릴 준비를 합니다. 신라주조의 대형 회의실. 팽팽한 긴장감이 감도는 공간 안에 주주들이 하나둘 입장하였습니다. 구석의 자리에 장미애가 앉아 있었고 그 옆에는 신라주조 고문 변호사와 이사진 몇몇이 진지한 표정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오늘의 회의를 피하고 싶었을 사람, 독고탁. 하지만 이미 주주총회 통지서에는 회장회의 안건이 명확히 기재돼 있습니다. 이날 장미애는 신라주조의 소액주주이자 핵심 내부 고발자로 나섰습니다. 그녀는 수개월간 준비한 비리 내역, 술도가 조작영상 음해 사건, 회계 조작, 내부 거래 등의 자료를 차례로 꺼내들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주주 여러분, 저는 한때 그 사람의 가족이었습니다. 그러나 가족이라는 이유로 이 모든 비리를 묵인할 수는 없었습니다. 고개를 떨구는 몇몇 주주들의 탄식과 함께 발표는 이어졌습니다. 이사들의 얼굴은 굳어졌고 고문 변호사는 분명한 어조로 회장 해임안의 법적 타당성을 설명했습니다.
이건 음해야. 허위 조작이야. 날 이렇게 몰아가면 당신들도 무사하지 못할 줄 알아.
탁이 책상을 내리칩니다. 분노에 찬 목소리가 회의실을 뒤흔듭니다. 아랑곳 않고 회의실 스크린에는 그가 몰래 단독으로 진행했던 프리미엄 막걸리 프로젝트의 수익구조 도표와 손실 내역이 정확히 떠 있습니다. 뒤이어 고문 변호사는 신라주조 명의의 손해배상 청구서를 공식 전달합니다.
신라주조는 독고탁 회장의 무단 경영행위로 인해 약 120억 원의 순손해를 입었습니다. 이로 인해 독고탁을 해임하고 민사소송 절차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탁은 순식간에 얼굴이 새하얗게 변합니다. 그 누구보다도 자신만만했던 그가 회의장 한가운데서 떨리는 목소리로 소리칩니다.
내가 만든 신라주조야. 이럴 수는 없어. 다 내 덕에 큰 거야. 나 없이 당신들이 뭘 할 수 있다고.
하지만 그 말에는 아무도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등 뒤에서 들려오는 냉정한 한마디가 모든 것을 마무리합니다. 그러니 이젠 내려오세요. 그 자리가 당신 거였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으니까요. 분노에 찬 눈빛의 독고탁. 그러나 아무도 그의 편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는 짐처럼 놓인 서류를 흩뿌리며 자리에서 휘청거리듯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대회의실 문 쪽으로 쏠립니다.
경쾌한 구두 굽소리가 조용히 회의실을 가로지릅니다. 문을 열고 들어온 이는 다름 아닌 술도가에 있어야 할 마광숙이었습니다. 납품하던 평소와 달리 정갈한 정장 차림에 깊은 눈빛을 한 그녀는 말없이 회의실 중앙을 향해 걸어왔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회의실에 있던 임원진들이 일제히 자리에서 일어나 그녀에게 정중히 인사를 올리는 것이 아닌가요? 고개를 깊이 숙인 채 숨죽인 공기가 순식간에 감돌았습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천천히 회의장 한복판에 다다랐고 그 위엄 있는 기세에 누구도 선뜻 말을 꺼내지 못했습니다.
이건 무슨 장난질이야.
독고탁은 굳어버린 얼굴로 중얼입니다. 그녀의 입꼬리가 살짝 올라갑니다.
신라주조의 새로 오신 회장님이십니다.
라며 고문 변호사는 떨리는 목소리로 부연합니다. 그제야 회의실에 있던 사람들의 눈빛이 조금씩 바뀌어갑니다. 독고탁을 제외한 임원들은 마광숙이 오늘 술도가 사람으로 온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모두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누가 이 짓을 한 거야?
독고탁은 의자를 밀치고 일어나 소리를 지르며 분노합니다. 그러나 아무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모두는 이미 결정을 끝낸 눈빛으로 조용히 마광숙을 바라봅니다. 봄은 사실 지금도 꿈같은 멍한 기분입니다. 그저 강수의 안부를 묻는 전화였을 뿐인데 그로 인해 예상치 못한 진실이 그녀의 귀에 흘러들어온 것입니다. 미애와 독고탁 사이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대화를 들은 이후로 머릿속은 복잡한 감정들로 휘몰아쳤습니다. 봄은 그날 밤 아버지 한동석에게 모든 이야기를 조심스레 털어놓았습니다. 아버지는 잠시 말이 없었고 생각에 잠긴 듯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곧 눈빛이 바뀌었습니다. 한동석은 이 사실을 일반 가정사로만 넘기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강수는 아끼는 직원이자 마광숙의 막내 시동생이었으며 또 다른 방식으로 가족이라 여겼기 때문입니다. 한동석은 독고탁이 또 위험한 짓을 하지 않을까, 그로 인해 광숙 씨에게까지 불똥 튀지 않을까, 그의 행보를 조심스럽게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위력으로 독고탁을 제압하려는 것은 물론 가능은 하지만 그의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성실한 기업가처럼 보였던 그 남자. 하지만 그 이면에는 무리한 사업 추진과 수상한 자금 흐름이 감춰져 있었습니다. 특히 프리미엄 막걸리 사업에 대한 자료를 분석하던 동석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과도한 투자, 부풀려진 수익 전망, 그리고 책임 회피를 위한 서류 조작까지. 그는 이 모든 것이 조만간 터질 시한폭탄이라는 사실을 직감했습니다. 한편 술도가는 미국 진출을 기점으로 날개를 단 듯 성장가도를 달리고 있었죠. 광숙은 포기하지 않는 집념으로 가족과 회사를 하나로 묶었고 그 중심에는 장수와 함께 개발한 장광약주라는 걸출한 상품이 있었습니다.
특유의 향과 효능으로 입소문을 타며 해외 수출까지 성공한 이 술은 신라주조와의 격차를 점점 벌리게 만들었습니다. 역시나 사업가답게 한동석은 독고탁의 위험함과 위기를 기회로 보았습니다. 그는 신라주조의 대주주를 물밑에서 접촉하였고 인수합병을 제안하였습니다. 술도가의 기술력과 운영력, 그리고 신라주조의 인프라가 결합된다면 시너지 효과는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모든 계획의 한복판에는 마광숙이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독고탁이 무너뜨리려 했던 그녀는 오히려 모든 퍼즐을 끼워 맞추는 마지막 조각이었습니다. 광숙은 그렇게 자신의 이름을 걸고 주주총회장에 들어섰고 게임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꿔버린 것입니다. 무수한 위기와 모욕을 견디며 걸어온 광숙. 그녀의 곁에는 시동생들이 있었고 장수의 혼이 담긴 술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보통의 여자 대표가 아닌 가족과 회사를 지켜낸 살아있는 전설이었습니다. 그런데 미애와 세리, 그리고 강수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디선가 각자의 선택과 운명이 얽히고 있을까요? 장미애는 과연 이 모든 싸움의 끝에서 무엇을 얻게 될까요? 이들의 앞날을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려요.